귀한 축제 선두 차량이 누워 계시는 남성분을 차로 밟고 지나갔답니다. 지금 응급차가 오게 되면 잠깐 비켜주세요. 응급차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차별과 편견이 없는 퀴어 축제를 한다고 하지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차로 사람을 밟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람 잡는 동성애가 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입니까? 세월호 참사의 여파가 아직 채 가시지가 않았고 아직 14명의 아이들이 구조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축제를 해요? 이러한 상황에 동성연애들이 빤스만 입고 백주 대낮에 활보를 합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자, 비정상적인 것을 어떻게 정상적으로 인정해달라는 겁니까, 여러분?
애들한테 제대로 된 교육을 주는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돼야 되는데 저런 잡종들이 나와가지고 그 물을 흐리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저런 잡종과의 전쟁도 같이 해야 됩니다.
정치하는 놈의 새끼들이 호주 제도까지 없애고 동성동본에 결혼해라고 민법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겁니다.